제일 어려워하는 게 미취학 아동 교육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어른 교육은 어렵지 않은데 미취학 아동은 진짜 워딩이 굉장히 신경 쓰이잖아요.
그렇죠.
성애화 시키지 않으면서도 확실한 원형과 타락사를 제시할 수 있어야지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과연 식물 성도인 척 하시고 실제로 성교육에 뛰어들어 본 적이 없는 오지헌 개그맨 장로님께서 그래서 오지헌 개그맨께서 하실 수 있는지 PPT를 제가 그러면 아유 괜찮으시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냥 오전 개그맨 이름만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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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세요. 네, 볼 수 있습니다.
예. 요즘 유행어 진짜 괜찮으시겠어요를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게 글자가 큼직큼직하고 그리고 실제로 이 책에 탑재된 내용 중에서 삶과 성별란이거든요.
네.
그러면 슬라이드쇼 현재 슬라이드부터 제가 우리 오지헌 개그맨님께서는 이걸 지금 난생 처음 보셨기 때문에 일단 한글이라는 걸 파악하시면 되고, 예, 자 지금부터 그러면 넘기시면서 지금부터 식물 성도께서 한번 기독교 성가치관 교육을 미취학 초등저학년 대상으로 한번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네. 네, 처음 봤어요. 한글입니다. 네. 네. 네, 요.
시작!
시작. 아, 잘못 넘겼군요. 네. <laughs> 자, 하나님은 두 종류의 사람을 만드셨어요. 즉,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했어요. 남자와 여자. 이 중에 나는 여자입니다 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 아, 여자. 자, 이거, 네, 잠시만요. 저 안 비춰주시면 됩니다. 이쪽 붙여주세요. 자, PPT로 비춰주세요. 네. 이 중에 나는 남자입니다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남자, 남자. 좋습니다. 그래요. 우리는 모두 각자의 성별을 알고 있죠. 그렇죠? 남자 아니면 여자겠죠? 그런데 남자와 여자라는 성별은 언제 정해질까요? 한 살 때 정해질까요? 두 살 때 정해질까요? 우리의 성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엄마 뱃속에 창조하신 그때 정해졌어요. 너무 쉽네요. 하나님은 우리의 몸의 세포는 남자는 XY, 여자는 XX라는 남녀 성별 코드를 만들어 주셨어요. 이것을 성염색체라고 해요. 세포 깊숙한 곳에 여자는 XX라는 비밀 코드, 남자는 XY라는 비밀 코드가 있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는 키도, 근육도, 뼈도, 피부도, 목소리도 정말 정말 다르게 자란답니다. 하나님의 남녀 창조 솜씨는 정말 놀라워요. 남녀 성별은 내가 정하는 것도 우리 부모님이 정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선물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우리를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가장 딱 맞고 좋은 성별을 선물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성별에 대해서 항상 감사해야 한답니다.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딱 맞는 성별을 주셨으니까요. 그런데 가끔 성별 때문에 친구를 놀리거나 괴롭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건 하나님께서 슬퍼하시는 일이에요. 또 가끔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성별을 마음대로 바꾸려고 해요. 하지만 성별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성별을 바꾸려고 몸을 상하게 하는 건, 자신의 성별을 속여서 말하는 것은 죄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남녀의 성별은 바뀔 수 있는 게 아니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도 여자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고, 남자도 여자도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게 하셨으며, 남자와 여자 모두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하셨어요. 이럴 듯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공평하게 사랑하세요. 그러나 이것이 남자와 여자가 똑같다는 뜻은 아니에요. 남자와 여자는 다른 존재이며 하나님 창조 질서 속에서 다르게 만들어졌다는 것을 잘 알고 남녀가 서로 도우며 살아가야 한다는 뜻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이 주신 성별송을 듣고 따라해 보아요. 네. 또 있어요? 또 눌러? 또 눌러? 모든 게 다 노래가 됐군요. 자, 음악 소리를 켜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예, 여러분 쉽죠?
나는야 남자예요.
예,
하나님이 주신.
예,
제가 좀 느낀 게 너무 쉽지 않아요? 그렇죠? 너무 쉽고 초등학교 1학년도 알아들을 수 있을 게 너무너무 쉽고, 저는 XY, 여러분들은, 저는 XY죠. 여러분들은 XY, 여러분들은 XX, 그렇죠? 저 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제 우스갯소리로 저희 딸들이 되게 이쁘잖아요. 근데 제가 Y 염색체가 못생긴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laughs> 네, 우리 딸들은 다 XX니까, 그렇죠? 얼마나 쉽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쉬운 성별에 대해서 잘 알게 하시는 우리 김정혁 선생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개그맨 오지헌이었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셨죠?